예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까만 거 이런 것들은 다 뭐냐? 기와예요. 여기도 엄청 많거든요. 기와가 있으면 지붕이 있다는 거잖아요. 지붕이 있는 석굴 사공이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절에 많이 가시잖아요. 가장 많이 가서 보는 게 대웅전이라는 현판입니다. 대웅전은 석가모니 부처님 있는 곳이거든요. 그분이 대웅맹세존이에요. 그래서 대웅전, 대웅보전. 이러면서 양쪽에 협시가 누구냐? 문수하고 보현보살. 이러면서 부처님이 손으로 말씀하신다 그랬잖아요. 석가모니 부처님 수인은 이렇게 항마촉진, 항마? 마귀를 항복시켜서 뭐를 손가락을 찍어가지고, 지자가 손가락 지자거든요. 항마촉진. 근데 유독 우리나라에 많아요. 어디를 보고? 일본을 보고. 다른 나라는 거의 없거든요. 보르보도 됐다가니까 한쪽 면이 다 항마촉진 하고 있고, 우리는 손등을 보이는데 거기는 손, 바닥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뭐냐니까 도와주는 손이라 이러대요. 거기는 또 다르더라고요. <laughs> 네. 손등하고 손바닥하고 또 그런 의미가 있는지. 어, 그래서 이제 대웅전, 대웅보전 이렇게 해서 문수보현이라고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로자나 부처님 있습니다. 손가락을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있는 거. 손가락 지자에 주먹 건서 지권이. 중생과 부처는 하나다, 진리는 하나다. 그러면서 그 주전, 자기가 주전으로 있으면 뭐라고 부르냐? 대적광전. 그 다음에 부전에서는 비로전. 이렇게 되거든요. 그 그늘로 들어갔어요. 네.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주로 협시가 오는데 협시가 잘 안 옵니다. 협시가 부처님들이 오십니다. 아미타 부처님, 노사나 부처님. 그래서 몸이 세 분이 오기 때문에 삼신불이라고 해요. 보살이 오면 삼존불, 부처님 세 분이 오면 삼신불, 과거 현재 미래가 오면 삼세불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병업수라고 부르는 부처님이 있습니다. 약사 여래불. 손에다 약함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분은 손으로 마시고 이분은 손에다 약함을 들고 있는데, 이 보살이 누가냐? 일광보살하고 월광보살. 그래서 우리가 병이 밤에 날 수도 있고 낮에 날 수도 있잖아요. 밤에 나면 월광보살님 도움이 되고, 낮에 나면 일광보살님 도움이 되고. 그래서 약사전, 수마노전. 그래가지고 약사전은 약사 부처님이 있는데 수마노전 지금 뭐지 하고 보면 항상 되게 어려워요. 이렇게 보면 약함이 되거든요. 아, 약사여래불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입니다. 극락이라는 곳. 극락을 관장하는 부처님은 아미타 부처님이시거든요. 그 아미타 부처님은 을 어떻게 하고냐? 설명하는 게 설법. 근데 우리가 극락을 갈 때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아홉 개 종류로 가거든요. 상후학, 그 다음에 상후 삼구역, 중후 삼구 사후 삼구. 아홉 종류로 가기 때문에 수인이 아홉 개가 있어요. 이렇게 가부좌를 틀고 여기다가.